그죠. 원래 전공은 호텔조리과를 나와서 요리를 했었고.
가운데 거 먹지.
네네. 음,
일을 하고 있었는데
잘 다 먹었다.
치즈케이크 왔어요. 수제 치즈케이크.
음,
짠.
커피를 내려야
맛있다.
음,
대박.
잘 걸렸네.
커피는 뭐죠? 드립 커피를 내려주세요.
네, 맞습니다. 사장님.
근데 전 귀찮아서 카누를 시켜달라고 했어요. 저희는 이렇게 점심시간이면 사장님이 앞치마를 두르고 <laughs> 밥을 차려주십니다.
집수리보다 밥에 더 진심이죠.
우리 회사 최고 고지.
진짜 요리사의 요리. 크림치즈까지.
까지.
와, 근데 진짜 짱이다. 완전 브런치 미쳤음.
얼른 오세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예.
요거는 저희 편집자님.
네네.
안 그래도 방금 딱 뭐 하나를 완성해서 먹을 중이에요.
뭐라고요?
이게 본인 거 같아요.
뭐니? 어. 헤헤.
바보. 자, 자.
맛있는 거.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는 거.
윤철이가 쏩니다.
윤철이 맛있는 거.
윤철아, 고마워.
윤철이 다 컸어.
제가 아침부터 커피를 쏘는 이유는 적금이 끝나서
와, 우리 중에 제일 철들었어.
이자가 들어왔다고 했더니 한턱 쏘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나 저거 없는데.
수익 날 때마다 지금 커피 다
<laughs>
그니까 저희 절대 수익이 나면 안 되는 모임이에요.
100잔씩 사야 되거든요.
수익이 나도 조용히 있어야 해요.
돈 생기면 그대로 나가.
절대 광대 올라가면 안 됩니다. 바로 그냥 커피
어?
가만 안
삽니다.
우리 사장 돈내 혹시 적금 탔어?
됨. <laughs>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laughs> 오리고기, 스팸, 엄청 맛있는 김치 잘 먹겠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만들었어요.
<laughs> 그림자 진짜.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그랬어요?
오늘은 외식이에요. 우와, 쫄면 냄새 너무 좋아.
참기름 많이 들어가.
와, 맛있겠다.
냠냠이. 아, 꼬라지가 나쁘지 않아요.
와.
아, 근데 계란에다가 솔트 뿌릴 거예요.
오늘은 명란김.
영상이 좀 올라오는 것 같아.
오늘은 삼겹살이에요. 와.
근데 금방 됐네요.
Yes.
아, 저 노르스름한 색깔 좀 봐. 감동적이야.
오늘 점심은 삼겹살.
맛있는 거.
와, 근데 진짜 너무 잘 구웠는데요?
<laughs> 우와, 대박적.
진짜.
에휴, 그래도 10년을 했는데.
그릴도 아니고 후라이팬인데.
피자를 구웠어요. 아까 그 노래 불러주시겠어요?
피자. 어? 그 치킨 노래인데?
아.
올리브와 치킨이 만나 기분이 좋아.
<laughs> 추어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투 비지비지에서 각자 자리에서
Easy peasy.
간단하게 포케를 먹기로 했습니다. 저는 제일 비싼 거 시켰어요.
어머.
근데 이게 진짜 맛있음. 진짜 맛있음.
비주얼이 괜찮네.
뺏어 드셔도 됩니다.
아싸.
안 돼! 전체를요?
맛있는 거.
오! 밥이 없어요?
응, 면.
딴따란따란딴딴딴. 아, 흔들지 마요.
딴딴.
밥을 고기 추가하고 싶어요?
고기 추가하고 싶어요. 고기 양이 조금 승이 안 찹니다.
아하.
그러게, 고기 추가할걸.
오케이.
네.
엄청난 파스타다.
와.
수상할 정도로 밥을 잘 먹는 팀. 리필되었습니다. 밥 차려놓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laughs>
나 영상 찍는 걸 기다렸지.
드십시오.